서울 송파구 문정동 문정퍼스티안 다세대빌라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19년에 준공된 다세대빌라로 한개동 10세대 규모의 6층 건물 중 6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16평이며 방 1개, 욕실 1개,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5억 4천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4억 3,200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임차인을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입니다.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으며 배당 순위에 있고 배당을 요구한 상태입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말소동의 확약서를 제출한 상황이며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하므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.